아삭아삭 식감이 참 좋잖아요. 우엉 참 좋아하는 식품인데요. 어, 뭐 다이어트에도 좋고 항암식품이기도 하고 신경안정제이기도 하고 해독식품이잖아요. 근데 우엉만 쓰는 게 아니라 우엉씨를 우방자라고 해서 저희가 본초 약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이 우요, 우엉하게 되면 해독 본초죠. 피부 트러블, 뭐 여드름, 뾰로지 같은 거 진정시켜주고 아토피와 같은 알레르기 피부염의 어떤 소양감을 진정시켜주는 효과, 임파선 염증이라든지 목 붓고 아플 때도 사용을 하는데, 이 우방자는 국화과에 속, 아니, 우엉이 국화과에 속하죠. 근데 높이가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로 자라는데 각지 산들에서 자라고 집에서 이게 심어 기르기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가을에 잘 익은 열매를 따서 햇빛에 말린 다음에 두드리게 되면 이렇게 씨가 나오거든요. 이게 우엉씨 우방자예요. 약성은 맵고 서늘한 아주 독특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열받은 우리 몸을 서늘하게 식혀주고 무독합니다. 독이 없습니다. 이 우방자는 고슴도치처럼 가시가 이렇게 삐죽삐죽하니 좀 안 예뻐요. 별로 열매 모양이 이쁘지 않고 가시가 많기 때문에 악마할 때 악자를 써서 악실 또는 오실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. 뿌리하고 잎은 우리가 모두 다 먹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사람들은 소가 먹는 채소라 그래가지고 우채, 소우자를 부, 부, 붙여서 소우채라고 불렀어요. 쥐가 지나가다가 열매가 붙으면은 이게 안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얘가 안 떨어져요. 딱 붙어요. 쥐 털에. 쥐에 붙어있는 씨앗이라는 의미를 가져서 서점자라는 이명으로 부르기도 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우방자는 안 좋은 폐를 윤택하게 하고요. 또 기가 막 뭉쳐있는 걸 풀어줘서 가슴이 답답하고 열나는 증상을 치료하는 좋은 효과가 있는 본초예요. 이 볶은 것을 갈아서 마시기도 하는데 그렇게 되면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게 되고 임파선 염증을 치료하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뭔가 이 우방자는 뚫어주고 풀어주는 기운을 가진 본초라고 할 수 있어요. 풍열을 제거하고 종기를 없애고 붓기를 가라앉혀주고 열나고 가려운 곳을 낫게 해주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. 본초 강목에서 이 우방자는 눈을 밝게 하고 비위를 보충하고 풍사를 없앤다. 요거를 갈아서 술에 담궜다가 매일 두 잔 정도 복용을 하게 되면 모든 풍병이 사라지고 중독이라든지 그런 증상을 치료하고 허리하고 다리를 편안하게 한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. 설사하는 데는 우방자를 쓰지 않고 주로 열하고 기침 나는 감기, 뭐 목 붓고 아플 때, 두드러기 있을 때, 부종 변비, 폐렴, 기관지염에도 많이 응용되는 본초가 우방자예요.
우엉 뿌리는 그 배뇨장애라든지 류마티스성 관절염, 당뇨에도 많이 응용을 하고 습진이나 부스럼에도 고약에 섞어서 발랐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. 또 우엉 기름, 씨에서 기름을 추출해서 탈모에 응용을 하기도 하고요. 요즘 와서는 우엉 뿌리 추출액이 항암 효과가 있다는 그런 기사도 제가 본 적이 있는데, 특히 동의보감의 그 피부병의 단방약 부분에 보면 이 우방자에 대해서 많이 나와 있거든요. 피부에 풍열로 온몸이 은진이 생겨서 가려운 증상에 주로 쓰는데, 이때 이제 우방자만 단독으로 써도 좋지만 부평이라고 해서 개구리밥 아시죠? 우방자하고 부평을 일 대 일의 비율로 가루를 내서 박하다리 물에 타가지고 하루에 두 번씩 먹는다. 이렇게 되면 두드러기가 없어진다는 효능이 있어요. 피부를 통한 발산 작용이 있기 때문에 동시에 열을 확 식혀주는, 열독을 제거하는 능력이 탁월한 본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주로 저는 열체질의 그 아토피안들에게 많이 응용을 하는 그런 본초기도 합니다. 그래서 소염하고 항균 작용이 있고 염증, 피부 소양감, 습진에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. 제가 제 책에도 썼지만 이 우방자 달인물을 식혀가지고 그 화장솜에 이렇게 묻혀서 아토피 부위에 이렇게 십 분 정도 올려놓고 스킨 닦듯이 이렇게 바르는 방법도 열체질 아토피한 분들의 피부 소양감을 진정시켜 주는 데 효과가 좋거든요. 어, 일명 우방자 팩이라고 해서 제가 나중에 시간 되면 그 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. 다이어트, 당뇨병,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생리통, 생리불순 이런 해독작용, 변비에도 좋은 게 바로 우방자입니다. 다만 주의점이 있죠. 이 우방자는 뿌리하고 씨앗 모두 다 찬성질이에요. 그래서 열나고 몸이 정말 실한 분들에겐 좋지만 속이 너무 차고 기운이 허약한 분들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. 복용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.